터전으로 모이자 함께 노래해보자. 성리사
우리 어린이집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재미있는 곳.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큰애가 지금 졸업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학교 다니면서 터전을 그리워하고, 예, 터전의 밥을 그리워하고 그런 걸 보면은 역시나 재미있는 곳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러분 많이 찾아주세요.
네, 저는 우리 어린이집에 별명 붙여준다면 우리 집. 항상 저희 집보다 예, 어린이집을 항상 이제 마음속에 있다 보니 그러다 보니 항상 저는 저희 터전이 우리 집 같습니다.
네, 우리 어린이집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저희는 동네 놀이터라고 생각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 놀러 갈 곳이 있다는 생각에 엄마 아빠로서 참 마음이 편하고 어, 그리고 저희 아이가 누구보다 어, 너무 좋은 선생님들하고 그리고 이제 친한 친구들하고 항상 놀 수 있는 어, 공간이 있다는 것이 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입니다.
네.
우리 어린이집이 매일매일 문 열었으면 좋겠어요. 주말에도요. 주말에는 엄마 아빠가 모여서 어, 공부도 하고 <laughs> 어린이들 어떻게 지내나 서로서로 얘기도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터전을 매일매일 가게 별명을 우리 매일매일이라고 붙여보아요.
어린이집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터전가 있음.
어떤 터전가예요?
옹글도글 모여라. <laughs>
함께 자라는 우리가 있지. 함께 꿈꾸는 우리가 있지.
어린이집 자체가 좀 아이 친구인 개념처럼 느껴져가지고 뭔가 이렇게 믿음직하기도 하다가 너무 편안하기도 했다가 참 소중한 존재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람처럼 친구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참 다행이다 라고 했습니다. 왜요? 어, 저희가 이곳에 온 것도 참 다행스럽게 오기도 했고, 우리 어린이집이 있어서 어, 우리 애들이랑 아마들이랑 이렇게 새롭게 다 만날 수 있어서 참 다행이다 싶어서 다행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둘, 셋. 같이 키우자. 네. <laughs> 공동육아 왔을 때부터 이제 참여를 많이 해야 된다 이 얘기를 익히 듣고는 와서, 그래서 근데 아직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못하고 있는 게 좀 많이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이제 코로나 좀 잠잠해지고 나면 더 자주 놀러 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럼 진짜 같이 키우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라는 우리가 있지. 함께 꿈꾸는 우리가 있지.
우리 어린이집에 별명을 붙여준다면?
강아지똥이라고 붙여봤습니다.
왜요?
어, 그 강아지똥 동화 보면 강아지똥이 그 민들레를, 민들레 맞죠? 민들레 피우기 위해서 뭐 희생이라고 하긴 좀 거창하지만 어쨌든 뭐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집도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는데 그 충분한 아니면 뭐 그런 자양분이 되어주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에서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네.
네, 저는 우리 어린이집을 다섯 글자로 상상 그 이상이라고 썼고요. 사실 처음에 들어왔을 때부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현이도 너무 더 잘 지내고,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만난 아마들도 너무 다 좋고, 그래서 항상 어 뭐 상상 그 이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동육아를 처음에 잘 몰랐는데 공동육아 그리고 우리 어린이집을 알게 되면서 공동육아가 어, 어, 아, 이렇게 아이들한테도 엄마 아빠한테도 좋구나 이런 것도 좀 알게 됐고요. 그래서 상상 그 이상 우리 어린이집에 많은 분들이 더 찾아오시고 많은 분들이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모두 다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우리 어린이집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누구나 환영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요즘에 아이들이 뭐 이렇게 뭐 산만한 아이도 있고 또는 혼자 있고 싶어하는 아이도 있고 되게 다양한 아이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아이들이 어, 어디서나 이렇게 환영받을 수 있는 곳은 우리 어린이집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누구나 환영하겠습니다.
다 같이 놀자. 옹글동글 어딨나? 소근이들 어딨나? 터전으로 모이자. 당신이들 어딨나? 살금이들 어딨나? 고누놀이 할래? 비석치기 할래? 다 같이 놀자. 우리 어린이집.